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선을 오늘 녹아는 슬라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게 다 녹았었는데 이제 조금 괜찮아졌는데, 아, 이것도 이것도 글리터 슬라임이라고 해서 이게 정문보호사에서 팔고 팔고 거품도 잘 되고 소리도 좋은데 클리어 슬라임인데, 클리어 슬라임은 조금 녹았지만 조금 아 조금 녹았지만 일단은 일단 느낌은 되게 좋은 슬라임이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이거는 네. 어,
클리어 슬라임을 한 일 개월 정도 놔두면 엄청 많이 녹거든요. 한 이 개월 정도 놔뒀는데 엄청 많이 녹았던 거예요.
근데 네.
어, 이거 그때 일주일 전에.
이걸
근데 일주일 지나니까 갑자기 느낌이 확 좋아진 거예요.
신비를 이거는 저
그래서, 그래서 오늘 갖고 가게 됐는데 좀 손에 묻으니까 안 잡고 한번 이거 두 개 섞어볼게요. 한번 조금 하고 이만큼만 좀, 오씨, 너무 잘 늘어나.
네, 잘 뭐라 하면 되죠?
잘 늘어나서 이게 되게 좋거든요.
신비 그릴게요.
일단 한번 섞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과연 무슨 색이 나올지. 이게 예전에는 엄청 하얘는데 좀 지나보니까 회색이 되더라고요.
뭐? 이번님 감사합니다. 이천 원 찍었습니다.
지금 밖에 동생이 영상 찍고 있는데 이상한 말하고 있고,
아예.
이게 완전 망했는데?
이게 그래야
이게 썩? 으! 이게 썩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글리터 슬라임 제가 파란색 노란색 섞어가지고 이렇게 연두색 됐거든요.
가면 되잖아요.
근데
네.
오, 큰일났다. 이만큼만 떼고, 오, 큰일났다. 이만큼만 해서 다시 섞고, 으아짜짜.
오,
이거는 동생한테 줘야겠고요. 자, 일단 제가 제 방에서 왔는데 이거 한번 마풍 해볼까?
오늘 방송 끝.
마풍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자, 여러분들, 제가 영상, 영상 찍고 있는데 다섯 번?
아니요. 저라고
아니다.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거든요?
네.
자, 일단은 이게 아주 늘어나는데 젤몬스러운 것 같지만 아주 젤몬은 아니고 그냥 살짝 딱딱한, 그냥 어우 진짜 딱딱한 젤몬.
입니다. 입니다. 입니다.
이건 일단 여기다 두고, 자, 이제 클리어 슬라임은 아까 말했듯이 엄청 녹았는데 나중에 되니까 엄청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어, 어, 오늘 만져보니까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만져봤는데 오늘 영상 이렇게 찍게 됐어요. 원래 안 찍으려 했는데 아 이게 좋겠다 하고 찍었어요. 이렇게 됐지. 잠깐만 잠바 좀 벗고 올게요.
네. 나 영상 찍고 있다.
아, 더워. 아휴, 됐다. 자, 흰색 티셔츠 입고 왔고요.
이제 팔.
자, 이젠 계속 만져봅시다. 이 느낌이 좋아지는 것보다 조금 손에 묻는 게 좀 좋잖아요. 근데 이 글리터 슬라임은 제가 아까 녹여서 넣었거든요. 조금 녹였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는 딱딱하진 않았는데 그냥 외로 좀 딱딱하긴 하죠. 아, 이거 이거는 아예 이거는 그냥 집에 보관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클리어 슬라임 이것만 계속 갖고 다닐게요. 아주 잘 늘어나고 마품도 거의 잘 되고. 일단은 이거는 통에 넣어서 잘 보관하고 이건 클리어 슬라임입니다. 그쵸? 이거는 어? 아까보다 느낌이 느낌이 약간 좋아졌어. 이것도 이젠 이제 오늘 영상 찍게 된 이유가 뭐 이거 아닌데 이 클리어 슬라임이었죠?
안녕하세요, 염려입니다.
뭐야, 통 어디 갔어?
오늘은 어 자기는
뭐야, 이거 통 어디 갔어? 이거 클리어 슬라임 통인데?
안 가져가.
이건가? 아닌데? 어디서 내 통?
아, 이런 저 때려보네요.
통이 어디 있어?
뭐냐?
아닌데 이것도? 뭐지? 뭐죠? 싫어? 전부 다 클리어 슬라임인데? 이거 아닌데 글리터 슬라임 아닌데. 뭐 클리어 슬라임 통은 없죠. 클리어 슬라임 통이 세 개나 있어서 클리어에 보관해도 되고 아니네. 클리어 슬라임, 클리어 통, 클리어 통, 클리어 통, 클리어 통. 총 세 개.
여기에다가
세 개.
나
뭐야 이거. 자, 일단은 벌써 오 분 지났네. 이건 다시 여기 놔두고 이거는 여기다 보관하자. 이거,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 이렇게 느낌이 좋아. 잠깐만, 이것도, 이것도 여기 놔두고 통도 잠깐만, 왜 이렇게 왜 느낌이 좋아 좋지? 아까 느낌 안 좋았잖아. 아예 굳었는데 이거는 이제 좀 괜찮아졌네요. 어? 옷? 옷? 찹? 보이시죠 이거? 아, 터져.
이건 여기다 안에다 보관할게요. 좀 큰 통이라서. 잠깐만요. 이거는 통이 한 개가 사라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일단은 이것도 느낌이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좋아졌지? 하는데 잘 늘어나요. 엄청, 엄청 늘어나는데 이게 여기 통이라서 이씨 이게 여기 통이라서 한 개가 사라졌는데? 이거랑 똑같은 통이 어디 있더라? 응? 어? 어디 있지? 이쪽, 이쪽, 이쪽. 없는데? 통은 있는데. 엠지야, 니 형아 통 갖고 갔어?
어?
형아 통.
무슨 통?
클, 아, 아무 통. 통 같은 거 있었는데 아까. 어디 갔지? 이거 한 개 사라졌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나. 넌 또 왜 여기 있니? 자, 일단 이건 집어넣고, 일단 여기다 집어넣고요. 슬라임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일곱 개나 있습니다. 하나 제가 보여드리자면 일단 통에 잘 들어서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는 것 중에 몇 개 있냐면 일단 글리터 슬라임, 그 다음에 클리어 슬라임, 그 다음에 클리어 슬라임 뒤에 부분은 펄 액체 괴물이랑 클리어 슬라임이랑 섞은 거 이렇게 있고요. 어 잠깐만, 나 이거 통을 바뀌었대. 통을 안 바뀌었잖아. 자, 이렇게 해주고 다음에는 아까 그 보여드렸던 클리어 슬라임, 자, 이렇게 이렇게 있고, 다음엔 shaving foam 슬라임. 아, 뭐 아니 형, 아니 잠깐 가있어, 좀 가있어, 가있어. 형, 형 이것만 찍고 갈게.
아니, 아니 이거 끼울러 왔다고.
어, 빨리 끼고 나가. 또 글리터 슬라임 두 개, 슬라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 빨리 나가라고 영상 찍기 좀.
영상 다 찍어. 형아 전에 나도 영상 찍을 거야.
알겠어. 일단, 일단 shaving foam부터 나는 전부 다 여기다 안에 놔두고, 자, 일단은 또 shaving foam. 또 이거 보여드리고도 느낌이 좋긴 좋은데 너무 굳었어. 느낌 진짜 좋아요.
아니 나 먹방 할 거야. 빨리 줘. 먹방.
나가 있으라고. 으, 으, 으. 제 동생이 계속 방해해가지고. 아, 짜증나.
좀 더 혼낼 거예요.
먹방하자. 아, 먹방할 거니까. 아, 먹방할 거야, 먹방.
알겠다고 좀 기다리라고. 일단은 쉐비봉을
너도 같이 할래, 먹방?
이쪽으로 이렇게 좀 해서, 우와, 완전 굳었어.
잠깐만.
우와, 이건 이야, 쉐비봉도 완전 좋긴 좋은데 근데 이게 클리어 슬라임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그렇네요.
아니, 잠깐만.
이 클리어 슬라임이랑 제가 섞었다가 이렇게 됐네.
잠깐만.
이렇게 안 돼, 이거. 됐다. 이거 더 준 거야 대체? 이상하게 한 거야. 이건 일단 느낌이 좋은데 들어가 주세요. 이게 넣기가 너무 힘들어서 느낌이 너무 좋아서
나 그냥 먹어.
제 동생들이 먹방을 한다고 이 녀석들이. 어이다. 는 제비봉 슬라임 보여드리고, 이건 아까 그거 그건데 음, 야, 하, 잠깐만. 야, 너네들 한 번만 더 들어오면 진짜 형한테 이걸로 한 대씩 맞는다. 문 잠근다. 동생들이 계속 방해해가지고 제가 짜증나가지고 문 잠그고 좀 있으면 혼낸다 했어요. 자, 일단은 집어넣겠고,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 놔두고, 다음에는 이거 드래곤볼 제기물 힐링 슬라임. 이거는 오씨, 이렇게 녹았어. 이거 여기가 아까 제가 물풀 넣은, 물 넣은 데거든. 제가 예전에 이거 물 넣었다가 완전 지랄났었는데 완전 이거 엄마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나왔죠? 와씨, 아, 이거 아예 물풀이 있는데 물풀이 왜 있어 여기? 일단은 수건으로 좀 닦고 씻도록 할게요. 좀 수건 좀 닦고. 이거는 안 되겠어. 안에 물풀이 들어와서, 물풀이 왜 들어갔대 여기? 이상하네. 여기 안에 왜 물풀이 들어갔지? 여기가 너무 힘들어서 일단은 이 정도만 딱 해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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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안 되네. 어, 여기다. 아니, 계속 닦아야 돼, 씨. 아, 이거 완전 큰일 났어. 이거 우리 엄마 오면 진짜 나 뒤지는데. 일단 여기 좀 이렇게 좀 닦고. 이렇게 끼는 거. 제가 그리고 혹시나 위해서 이거 한 개 더 갖고 왔습니다. 갑자기 떨어졌어. 그래서 갖고 왔네. 이렇게 좀 닦고 조금 이게 있는데 괜찮아요. 글리터 슬라임. 아, 이거 클리어 슬라임. 이것도 이거랑 아까 그 전에 나왔던 거랑 똑같은데 좀 조금 녹았어요. 녹아가지고 깜짝, 깜짝 놀랐어. 갑자기 카톡 와가지고 깜짝 놀랐고, 이야, 근데 마풍이 잘 안돼. 아예 안 되는 걸로. 근데 느낌은 진짜 되게 시원한데 좋고 시원해. 근데 되게 굳었다는 것. 그 다음에는 글리터 슬라임. 뭐야 얘도 얘도 왜 요요 튀어나와. 글리터 슬라임 두 개. 자, 아이고, 대박이다, 씨. 척! 왜?
나 이거
야, 조금만 기다려. 진짜 조금만 기다려요.
나 여기 어 전화기 어 있는 거까지 해놔야지.
자, 영상들이 장난을 쳐가지고 일단은 한 개만 딱 보여드릴게요. 이건 집어넣고 한 개는 집어넣고 딱 한 개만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이거 두 개 똑같은 거라서. 이차, 이건 보여드려. 어? 되게 마풍이 잘 되는 것처럼 안 되는, 더럽게 안 되는. 오, 우후, 아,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한 번 더 해보고 싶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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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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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저 왜 터졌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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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터졌네. 자, 이번엔 다음 거. 자, 이제 대왕의 슬라임. 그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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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토록 기다리던 클리어 슬라임. 야! 내가 너무 힘들어. 오이씨, 뭐야. 자, 이거는 예전에 한번 썼었는 건데 너무 느낌이 좋아졌어요. 원래 대부분 클리어 슬라임은 거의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너무 좋아. 느낌이 너무 좋아서. 잠깐만요. 그 슬라임이 있으려나? 와, 아직도 있네.
제가 아직 한 개를 못 보여드렸군요. 그리고 쉐비퐁 슬라임. 아이, 이거는 어이씨, 이거 완전 녹았어. 비누, 이거 완전 비누 됐는데요. 이건 다음 편에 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느낌 이상해. 이 쉐비퐁 슬라임은 아까 이거였잖아요. 근데 저, 저, 저한테 파란색 한 개가 더 있었는데 그게 <laughs> 큰일 났습니다. 아예 보릿물이 있으면서 이상하게 됐어요. 이건 쉐비퐁인데. 아, 나 잠깐만요. 또 왜?
이거.
아니, 한, 한 번만 더 하면 맴매, 맴매 맞는다.
야, 오빠 나왔어.
와. 애들이 계속 장난을 쳐가지고 제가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혼낸다고 했거든요. 아예 혼내고 싶지만 아직 아기들이라서 일곱 살, 세 살. 일곱 살은 근데 진짜 혼내야 돼. 근데 세 살짜리는 좀 봐줘야 된다. 인정? 어, 인정. 오케이. 이게 좀 녹아가지고 손에 좀 묻는데 목소리를 변경하는 것도 하고 싶은데 그건 아직 제가 몰라가지고 아직 아홉 살밖에 안 됐는데 그래서 영상 찍는 법은 알아요. 으, 손에 묻는다. 제가 옛날에는 완전 <coughs> 아까 밥 먹고 와가지고 첫, 어우, 아주 괜찮아. 자, 일단은 오늘은 벌써 십칠 분이 지났네요. 이거 한 이십 분까지만 할게요. 차! 터졌고요. 네, 이거 뭐 이것도 좋은데 이거 뭐지? 자, 일단 일단 음 잠두티비 글리터 슬라임 이것만 이걸 삼 분만 만지고 그냥 끝낼게요. 삼 분, 딱 삼 분. 엄청 긴 시간 동안 했거든요. 이십 분, 삼십일 분 하고 싶은데 너무 안, 삼십일 분은 좀 에바가지고 그냥 이십 분까지만 했습니다. 이제 십팔 분, 이 분 남았네요. 아, 이번에는 다음 편 제가 영상 찍는 걸 했는데 제가 목소리가 너무 작았죠. 그래서 조금 아쉬운 사람도 있을 텐데 이번에는 목소리 좀 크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때는 왜 안 했냐면 목소리가 쉬어가지고 좀 목소리를 말하, 그렇게 말하면 안 돼가지고 크게 말하면 좀 안 돼가지고 영상을 그때 동안 못 찍게, 못 찍게 되었습니다.
음, 이거는 좋긴 좋은데 너무 잘 터져서 거품이. 그래서 조금, 아주 조금 아쉽네요. 근데 이것도 진짜 바풍이 진짜 잘 돼요. 어이구. 오, 찹! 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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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찹! 길. 자, 이제 일 분 남았고요. 저도 영상 더 찍고 싶은데 엄마 아빠들 올까봐 조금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만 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고요. 맞고, 터진다 맞고, 또 되면 또 이렇게 막, 맞고 됐어. 또 이 정도가 막풍이죠? 자, 이제 이십 초 남았어. 아쉬워, 너무 아쉬워. 이 삼 분 동안만 찍는다. 삼 분이 너무 짧다. 특히 아, 이거 할머니 병원 가셔가지고 아빠가 데려다 준다고 해서. 일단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젠 안녕.